안녕하세요. 하우스오브골프 데릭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몸에 힘을 빼고 골프 스윙을 할 수 있을까? 혹은 어떻게 하면 몸에 힘을 빼고 드라이버 스윙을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몸에 힘을 빼라, 몸에 힘을 빼라, 몸에 힘을 빼고 쳐 라고 얘기하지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하면 처음에 운전을 배우고 운전면허를 따고 이제 도로주행을 가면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운전하게 되잖아요. 그때 되면 왜 그럴까요? 몸에 힘이 들어간 이유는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유가 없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익숙하지 않고 뭔가 배울 것들이 많은 상태에서 도로주행에 나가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을 겪게 되는데, 마찬가지예요. 골프를 처음 접하게 되고 아이언 스윙을 배우고 아이언 스윙을 배우면 좀 자신감이 올라가지만 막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드라이버 스윙이에요. 드라이버를 칠 때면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죠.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걸 뺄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중에 한 가지를 제가 오늘 오픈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그 팔로 많이 친다고 얘기해요. 이 팔 암스윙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드라이버를 칠 때 두 가지의 그런 오류들을 범하게 돼요. 두 가지의 오류가 뭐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힘이 들어가니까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팔이 붙어 나가면서 엎어치게 되는 거죠. 이 경우는 가장 흔한 일반적인 스윙 오류예요. 자, 그래서 초보가 겪게 되는 스윙 오류 중 하나가 바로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팔이 붙으면서 엎어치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 팔을 좀 더 활성화시켜야 돼요. 근데 팔을 활성화시키려면 이러한 드라이버를 조금 쉽게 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팔을 핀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돌릴 때까지 하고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몸이, 자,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자, 백스윙 돌고 돈다. 그러니까 마치 스윙을 이렇게 하면 몸이 따라간다는 느낌을 들어야 되는데 몸이 먼저 돌아가고 팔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스윙하다 보면 타석이나 연습장에 가시면 어깨 너비 벌리고 약간 허공에다가 4배 스윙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백스윙, 자, 돌죠? 돌죠? 팔이 이렇게 되죠. 돈다? 돈다.
스윙하고 돈다. 약간 이러한 연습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조금 더 결과가 좋은 결과들이 많아요. 돌고 돈다. 돌고 돈다. 풀고 돈다. 그쵸? 풀고 돈다. 팔이 이렇게 했다가 쭉 돌아오면서 다시 도는 거예요. 이거를 좀 반복적으로, 이걸 릴리즈 동작이라는데 팔을 자꾸 풀어준다, 돌린다 라고도 많이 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동작을 습득을 하고 볼을 치는 거예요. 최대한 몸이 따라가기 전에 팔을 풀어주고 몸을 돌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철저하게. 그래야지 몸의 힘이 분리가 돼야지 몸의 힘이 빠지는 거예요. 몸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팔이 따라가면 계속 엎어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을 좀 더 분리하는 능력을 가지고 가셔야지 몸에 힘이 빠지고 좀 더 원활한 그런 스윙을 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그렇죠? 자꾸 이러한 연습들을 해보시라고 팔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시면 몸에 힘이 빠지고 조금 더 쉽게 공을 칠 수 있는 그러한 스윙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드릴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적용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